메인 컨텐츠 직장생활 팁, 퇴사 팁. 예. 출발. 퇴사 프로세스입니다. 자, 퇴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어, 우리 그 취업에도 절차가 있다 그러면 퇴사에도 뭔가 순서가 있거든요. 예. 매년 퇴사 생각을 하게 되고, 이때 퇴사 생각이 들, 들 때는 어, 너무 지쳐서 힘들 때, 아니면 충동적이거나 어, 아씨 하면서 이제 <laughs> 어떤 특정한 이벤트 이런 것들을 갑자기 충동적으로 이제 퇴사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준비해왔던, 예, 누울 자리에 생겼다. 어, 더 좋은 곳으로 갈란다 라고 했을 때 충격요법을 줘야겠다. 어, 내 요구사항을 좀 관철시켜야겠다 할 때 이제 퇴사 생각이 들게 되죠. 예, 들게 되면 이제 그 직접 이제 실행이 나, 실행이 이제 나서는 거죠. 이제, 어, 면담을 통해서 퇴사 의지를 전달하게 되면 그 면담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나누게 될 겁니다. 예. 어, 왜 퇴사를 하려고 하냐? 너 퇴사의 이유가 뭐냐? 그리고 아니면 좀 더 생각을 해봐라. 어, 이런 회유가 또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할 시간을 또 가지게 되죠. 그걸 듣고 나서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의도한 게 정확히 전달이 됐는가, 어, 아니면, 어, 내가 기존에 퇴사 생각했던 거를 다시 한번 재고하고 고찰하는 이제 시간을 가지게 되, 됩니다. 이제 그 시간을 통해서 stay or out, 예. 있을 거냐 나갈 거냐를 이제 결심하게 되죠. 예. 내가 어느 쪽으로 갈지 결, 결심했다라고 하면 이제 이 차 면담을 이제 하게 됩니다. 어, 이 차 면담의 얘기는, 어, 그 일 차 면담 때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그냥 결심했습니다. 예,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니면 아, 저는 그 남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한번 좀 파이팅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다시, 어, 파이팅해서 해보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일을 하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고 나 갈라요. 예, 나 갈랍니다 하면 <laughs> 다음 스텝인 이제 사직서 작성 단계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사직서 작성을 할, 하게 되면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 사직서 폼에 맞춰서 작성하면 되고, 연차 소진이나 이제 퇴직 일자 등을 이제 확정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거의 뭐 사직서 작성까지 갔다 하면은 이제 뭐 온 동네방네 다 소문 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뭐 이제 아쉬우니까 뭐 송별회 하자, 뭐 술 먹자 이렇게 술자리가 많아지는 거죠. 사직서 작성 이후에는 이제 업무 인수, 인수인계를 하게 되죠. 이제 업무 인수인계를 하게 되면 이제 업무 인계서를 이제 작성을 하게 될 거고, 결국 이제 내가 하, 했던 일 다른 사람에게 인계해주기 위한 이런 이제 서류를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뭐 구두로 설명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죠. 이제 그게 다 끝나면 이제 마지막, 예, 서류, 서류하고 이제 개인 물건을 정리하고 이제 마지막 인사, 예, 굿바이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 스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상세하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스텝입니다. 예, 퇴사 생각을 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어, 퇴사 생각을 한 단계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이제 번아웃 돼서 퇴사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아씨, 그 어떤 특정 이벤트 때문에 아, 진짜 못 해먹겠네 하면서 이제 충동적으로 이제 되는 방, 어, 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누울 자리, 예, 미리 준비했던 거죠. 이직할 자리를 찾은 곳이 있다. 어. 그리고 충격요법, 이제 경각심을 줘야겠다 이건데, 근데 요게 아, 조금 이제 약간 리스크한 방법이거든요. 솔직히 나갈 생각은 없는데, 어, 퇴사하겠다고 얘기를 던진 겁니다. 근데 내 의도대로 하면은 아, 지금 무슨 문제가 있냐, 어, 뭐가 이제 힘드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 진짜 나가라고 할 경우 <laughs> 나갈 생각은 없는데 어, 이러면 나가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충격요법을 주기 위해서 이제 퇴사 생각을 하는 거는 아, 좀 리스크하다. 어. 자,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예, 이제 퇴사를 생각을 먹었다. 그럼 이제 면담을 하게 되겠죠. 면담하게 되면 이 면담의 어, 목적은 퇴사 의사를 최초 전달하는 게 목적인 거고, 바로 윗선임 또는 이제 팀장에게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하게 되, 되, 될 거고, 그러면 이제 퇴사, 퇴사하려는 이유가 뭐냐, 어, 그리고 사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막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면, 어, 결국은 이제 두 가지 선택지인데, 예, 다시 생각해봐라, 아니면 아, 잘 가라. <laughs> 이 둘 중에 하나의 컨셉으로 이제 소통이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나오는 이제 얘기들이 뭐가 문제인데, 뭐가 불만인데, 어디 갈 곳은 있고, 막 이렇게 물어보고, 그리고 뭐 아니면 이제 회사 생활 뭐 다 이런 거야, 뭐 지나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참아봐, 어, 이렇게 이제 위로하고 이런 게 있을 거고, 또 이제 뭐 너만 그런 거 아니고 뭐 나도 힘들어, 그러니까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다시 해보자 라고 또 회유를 또 하게 되죠. 예. 마지막은 이제 예, 나가리 되는 케이스인데, 예, 언제까지 하려고 이제 <laughs> 언제까지 하려고 이거 나오면 이제 그냥 잘 가란 얘기죠. 잘 가라. <laughs> 아, 근데 이게 일 차 면담하게 되면은 이 퇴사하겠다는 얘기가 이미 동네방네 다 소문이 다, 다 퍼집니다. 팀 내 뭐 타 부서 온 동네 소문 다 퍼지기 때문에 신중하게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 퍼지고 나면은 사람들의 인식이 좀 달라지거든요. 뒤에 설명드리지만, 그래서 일 차 면담을 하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생각할 시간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예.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서, 어, 기존에 이제 내가 하려는 퇴사 생각에 대한 이제 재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면담을 통해서, 어, 들은 정보들을 가지고 아, 정말 퇴사를 할까 말까 이런 것들 이제 고민하는 시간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해볼까, 또는 들어보니까 별 변화가 없을 것 같아. 예. 그리고 그냥, 그냥 내 계획대로 할래. 어. 못 먹어도 고죠. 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동네방네에서 소문이 나가지고 내 주위에 이제 약간의 변화가 좀 감지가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아주 아주 크진 않습니다. 예. 왜냐면 이 사람이 아주 퇴사를 막 확정 지은 것도 아니고 퇴사를 어, 얘기할 정도로 뭔가 이 사람이 어, 좀 많이 심적으로 힘들구나, 아니면 일적으로 힘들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인식을 하고 있어서 약간의 이제 태도의 변화는 좀 있죠. 예. 그리고 너무 잦은 예, 퇴사를 남발하고 그 다음에 번복하는 거는 결국은 이제 내 이미지가 완전 평가 절하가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이게 툭하면 이제는 이제 퇴사를 얘기하는 애야. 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친구야 라고 이제 이미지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생각할 시간 단계에서 아주 심도 있게 심사숙고를 좀 해야 됩니다. 단기적이 아닌 좀 장기적 관점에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 그 리스크가 뭐냐? 예. 진짜 뭐 홧김에 나갔다. 어, 나는 바로 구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에 그냥 퇴사를 했다가 직장을 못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이직을 했던 환경이 더 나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심사숙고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어, 이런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이 리스크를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측면에서 심사숙고를 하십시오. 말이 퇴사지 정말 실행에 옮겼을 때는 좀 어마어마한 뒤에 이제 감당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퇴사를 할 때는 가장 이제 좋은 거는 이직할 회사를 먼저 예, 찾아놓고 퇴사하는 게 제일 낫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월급은 계속 연결될 수 있는 거니까. 음. 생각할 시간을 통해서 이제 뭔가 어, 퇴사를 결심을 했다. 그러면 이제 이 퇴사 결심은 심사숙고 끝에 내리는 이제 최종 결정이 되는 거죠. 번복하지 않을 거고 회유에 넘어가지 않을 거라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된다. 강한 의지. 그리고 이제 퇴사하더라도 예, 후에 예, 미련을 남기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고 결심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다른 환경에서 적응이 쉽지 않겠지만 꼭 적응하겠다는 의지도 좀 많이 필요하죠. 예. 그래서 이제 마인드가 어, 굉장히 중요하다. 퇴사 결심 이 단계에서는. 이제 퇴사를 완전히 결심을 하게 되면 두 번째 이제 면담을 하게 될 겁니다. 어, 퇴사를 하겠다고 이제 마지막 최종 전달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최종 전달을 했는데 만약에 이 이후, 이후에 또다시 아 죄송한데요, 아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다시 남기로 했습니다. 아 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번복을 또 하면 아 없던 일처럼 다시 함께 하기엔 조금 난해하다, 좀 어려워진다. <laughs> 그래서 이 차 면담까지 와서 이제 퇴사 의지를 전달을 했다 그러면은 가급적 번복은 하지 마십시오. 예, 정말 비추합니다. 근데 이제 정말 해야 된다 그러면은 해야죠. 번복을 해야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직하려고 했던 회사에서 갑자기 입사 취소가 되었다. 그리고 당장 큰 돈이 좀 필요해서 계속 월급을 유지를 해야겠다라고 한다면은 번복을 해서라도 붙어 있어야죠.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이 차 면담 시에 회유에 응한 것도 결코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의지가 더 생겼고, 그리고 그 일 차 면담 시 내가 퇴사를 하겠다는 생각을 전달했을 때 어떤 회사 차원에서 아니면 그 주변인들이 변화가 눈에 띄게 뭐 보인다. 어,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어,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내 주위 환경이 뭐 환기가 되었다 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있을 만한 거죠. 예, 그리고 이 사람의 회유를 통해서 내가 다시 마음을 돌아섰다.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사람과의 관계 개선에 어, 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예. 그래서 뭐 결코 이 차 면담 때, 어, 회유에 응한다고 해서 나쁜 선택지는 아니다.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 이제 이 차 면담을 통해서 이제 내 최종적으로 퇴사를 하겠다, 어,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사직서 다, 작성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사직서는 이제 회사에서 지정하는 양식을 이용해서, 어, 작성하게 되고, 예, 사직 작성하실 때 사직 절차에 대해서 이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제 인사팀이 됐든 어떤 그 에이치알 부서에서 사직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해줄 거니까 이 사직 절차를 필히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 사직 일자 확정이 좀 중요합니다. 예. 이 사직 일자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연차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다 쓰신 분들은 없겠죠. 이제 남으신 분들은 그냥, 어, 소진 탈 때까지 출근하지 않으면서, 어, 퇴사 시기를 연차가 소진된 시점으로 할 거냐, 아니면 연차를 그냥 돈으로 받고 이제 바로 퇴사를 빨리 할 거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될 거거든요. 근데 이제 경우의 수를 잘 따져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예, 연차를 소진해서 어떤 그 퇴사 일자를 계속 지연시킨다고 했을 때 만약에 명절이 있어서 떡값이 나온다, 아니면 성과금이 나오는 시기다 라고 하면은 연차를 소진해서라도 지연시키는 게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연차를 소진하기 더 훨씬 나은 거죠. 예. 근데 따져보니 그런 것도 없다 라고 하면은 돈으로 받으면 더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경우의 수에 따라 다릅니다. 예, 그래서 경우의 수를 잘 따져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셈이 빠르신 분들, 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거를 아주 어, 잘 이용하셔가지고 퇴사 시기도 조정을 다 하시더라고요. 어, 그게 실속을 차리는 거죠. 본인의 실속도 차리고, 어, 좀 뭔가, 어, 남들한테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열심히 하면 고생도 많이 했고 여기서 일하고 가는 거니까, 예. 뭐 챙길 수 있는 건 챙기면 되는 거죠. 이게 뭐 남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니긴 하니까. 예. <laughs> 예, 사직서를 이제 작성하고 나오고 되면 이제 업무 인수인계를 이제 하게 되겠죠. 예, 업무 인수인계는 결국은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정리를 하는 거고, 남이 알 수 있게, 그리고 서류상으로 전달하거나 아니면, 어, 구두로 설명하면서 이제 업무를 인수인계하는 거죠.
그리고 뭐 업무 인수인계를 본인이 욕심을 가지고 뭐 완벽하게 하겠다 하더라도 절대 완벽하게 안 됩니다. 예. 될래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있던 사람이 그 아직 퇴사를 안 하고 있, 있으면 여전히 관심이 없거든요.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 예. 왜냐면 그 사람이 아직 있으니까. 예. 그래도 나, 남아있어서 하고는 있으니까. 그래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예. 완벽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직을 대비한 내가 했던 업무를 이제 요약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죠. 업무 인수인계는. 예. 왜냐면 이제 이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 이력서에도 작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이제 업무 인수인계 이 단계에서 뭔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면 거기에 또 바로 또 바로 이제 활용도 할 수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업무 인수인계는 뭐 대충 해도 뭐 회사는 잘 돌아갑니다. 예. 내가 없어도 잘 돈다는 거. 그래서 업무 인수인계를 뭐 아예 안 하는 건 좀 문제가 되고, 예. 그래도 최소한의 성의라도 이제 보여서 이제 한다 그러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내가 없어서 안 돌아가는 회사면 이미 그건 큰 문제가 있는 회사입니다. 이미. 그래서 생각과는 다르게 어, 내가 없어도 잘 돌아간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죠. 서류, 이제 개인 물건을 정리하고 이제 마지막 인사하는 단계인데, 예, 결국은 이제 책상 정리를 하게 될 겁니다. 예. 예, 물론 이제 여기 어, 사무직 하신 분들 있을 거고 이제 현장직 하신 분들 있을 건데, 어쨌든 뭐 이거는 개인 책상, 사무 책상이 있다 그러면은 파-, 서류를 파쇄하고 그 다음에 개인 물건과 이제 회사 물건을 분리해가지고 가지고 와야죠. 그리고 피씨 정리, 개인 파일을 삭제를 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업무 자료만큼만 이제 남겨놓고 나오셔야 된다. 예. 업무 자료까지 싹 다 삭제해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연말정산을 하게 될 거거든요. 어, 어떤 이직을 또 하든지 뭐 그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전 직장에 대한 원천징수, 예, 영수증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당장 안 나오더라도, 예, 그 나오기 전에 그 인사팀 아니면 그 담당 실무자한테 원천징수 영수증을 좀 요-, 부탁한다. 어, 라든지 아니면 그 연락처나 이메일을 파악하고 있어서 나중에라도 이제 필요하게 될 때 요청할 수 있게, 예, 그걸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이 이제 팀원 및 같이 일하던 사람과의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나오게 되는 거죠.
거머리TV
구독, 댓글, 알림은 좋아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